칠 번 그림은 질문에 따라 빈곤의 유형을 구분한 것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A, B는 각각 절대적 빈곤, 상대적 빈곤 중 하나이다. 자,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소득에 미치지 못하는 상태로 정의됩니까? 예, 이거는 절대적 빈곤이죠. 그럼 B가 상대적 빈곤이 되겠네요. 여기에 A는 절대적 빈곤, 여기는 상대적 빈곤. 그러면 여기가 예가 들어가니까 이 가에는 상대적 빈곤에 해당하는 진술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기역, A는 소득 수준이 높은 나라에서 나타나지 않는다. 나타나지 않는 건 아니고 비율이 적은 겁니다. 니은, B, 상대적 빈곤은 해당 사회의 소득 분포를 고려하여 파악한다. 맞습니다. 상대적으로 빈곤한 사람이기 때문에 소득 분포에 따라 상대적 빈곤의 비율이 서로 다르게 나타나죠. 네. 그 다음에 디귿, 우리나라에서 A, B는 모두 객관화된 기준에 따라 분류한다. 맞습니다. 절대적 빈곤은 최저 생계비라는 어떤 특정 소득 수준을 기준으로 분류하게 되고요. 상대적 빈곤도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어떤 특정한 숫자를 기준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둘 다 객관화된 기준입니다. 주관화된 기준이라면, 어, 그 대상, 조사 대상의, 어, 주관적 인식을 물어봐야 됩니다. 그렇게 인식을 묻지 않고 실제로 소득이 얼마가 되느냐라는, 어, 구체적인 숫자를 통해서 분류를 하기 때문에 둘 다 객관화된 기준이에요. 리을, 가에는 실제 소득 규모와 상관없이 개인이 체감하는 빈곤 상태를 의미합니까? 이게 바로, 어, 주관화된 기준이죠. 주관화된 기준입니다. 하지만 상대적 빈곤과 절대적 빈곤을 구분하는 건 주관화된 기준이냐 객관화된 기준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소득의 절대값이냐 아니면 소득의 상대값이냐의 차이입니다. 절대값이라는 것은 고유값을 의미합니다. 고유값이라는 건 주변의 비교와 상관없이 주변에 누가 있는지 주변의 값이 상관없이, 그러니까 조사 대상자의 소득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의 소득만으로 측정을 하는 것이고요. 상대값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 크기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틀렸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삼 번이 되겠네요.